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도 스마트폰을 이용한 강좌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물론 아시는 분들은 또 다 아시겠지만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강좌이기 때문에 자, 모르시는 분들은 참고하십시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유튜브의 영상을 밴드나 카카오 스토리나 페이스북 이런 곳에 이제 본인의 영상을 공유하는 그런 걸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은 유튜브 앱이 설치가 돼 있어야 되고 본인이 유튜브에 로그인이 돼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유튜브, 저는 이제 로그인 돼 있고 유튜브 앱도 설치가 돼 있는 상태이고 스마트폰에서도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유튜브 앱을 실행해 볼게요. 현재 지금 상단에 맨 왼쪽에 있는 게 유튜브 앱이에요. 오른쪽에 있는 건 유튜브 스튜디오고, 유튜브 스튜디오는 이전에 강좌를 올렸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앱을 실행합니다. 거기서 저희 채널에 들어왔습니다. 채널M 한피디콜. 여러분, 좋은 영상 강좌들이 많으니까 좋아요, 구독해 두셨다가 이렇게 필요하실 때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아래쪽에 이제 내가 어떤 영상을 공유할 것인가. 저는 일단 최근에 올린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요것도 스마트폰에서 촬영한 영상인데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진행되고 있죠?
테스트 하는 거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스마트폰을 찍고 있는 거라 이걸 저는 스마트폰에서 편집을 잘 안 해요.
이 화면이 전체가 이 큰 화면을 차지하니까 이쪽에 내용이 아래로 내려가서 이렇게 이 부분이 가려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올리시면 이 부분이 나옵니다.
눈이 너무 아픕니다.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건 실시간이기 때문에 이제 22%.
이렇게 여기에서 뭘 누르냐면 이제 공유를 제가 한다고 했죠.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공유 버튼을 눌러보세요.
채널M 한피디콜 좋은 강좌들이 많이 있으니까, 물론 이제 초보자들을 위한 강좌가 대부분이에요.
공유 화살표 이렇게 밖으로 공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어디에 공유를 할 건지 본인의 스마트폰에 어떤 앱이 설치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이제 나타나고 안 나타나고 다르겠죠.
고수들은 다른 좋은 영상들 많으니까 이제 다른 채널을 이용하시고, 그리고 제 목소리가 조금 좀 느린 경향이 있습니다.
왼쪽에 링크는 주소만 복사해서 다른 곳에 이렇게 붙여넣기 할 수 있는 거고요.
물론 원래 느리기도 하지만 초보자들을 위해서 좀 속도를 낮춰서 강좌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뉴스피드, 이거는 페이스북에 바로 링크할 수 있는 거고, 여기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카카오톡에 할 수 있는 거고, 문자로도 보낼 수 있고 이메일로도 보낼 수 있고 카카오 스토리도 할 수 있고.
예, 시간이 꽤 오래 걸리네요.
자, 이번에는 밴드를 먼저 해볼 거예요.
32%.
밴드. 여기 밴드 있죠? 밴드를 딱 쳐보면은 그게 어디에 있냐? 여기 있네요. 컴벨리 센터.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체크하는 게 있어요. 흐리게 보이죠? 여기에 체크. 두 개까지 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두 개까지 체크해서 두 군데 한 번에 동시에 똑같은 내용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확인, 저는 하나만 하겠습니다. 하나 확인. 이렇게 잠시 기다리세요. 이렇게 썸네일이 활성화가 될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돼요. 괜히 막 서둘러서 뭐 하지 마세요. 이대로 해서 완료를 누르면은 그대로 이제 이 모습이 그대로 저장되는데, 저는 좀 불필요한 것들은 지워 볼게요. 여긴 뭐 제 밴드니까 굳이 뭐 이런 주소나 이런 거는 안 지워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좀 남의 밴드, 제가 본인이 활동하고 있는 남의 밴드에 올릴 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 이런 링크나 이런 거 걸려 있으면은 좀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밴드 주소도 아니고 뭐 유튜브에서 가져오는 링크 주소인데도 싫어합니다. 제가 여러 차례 겪어봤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유튜브 요거는 빼고 그냥 제 밴드니까 주소 링크 주소는 그냥 그대로 두겠습니다. 이런 거 배우기 같은 것도 이렇게 그냥 없애고, 예. 해시코드 요거는 그대로 두고, 자, 이렇게 놓고 완료를 눌러 보겠습니다. 완료를 딱 누르면은 올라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제 요 내용, 요거 이 재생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서 재생이 되는데 조금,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자, 이렇게 생각하고 이쪽 주소나 이 아래쪽에 이걸 누르면은 유튜브에서 재생이 됩니다. 유튜브에서 재생이 되긴 하는데 제가 현재 이 채널에 지금 광고가 뜨거든요. 근데 이렇게 외부로 링크된 거는 광고가 뜨질 않더라고요. 이렇게 이 지금 현재 이건 유튜브에서 여는 거잖아요. 근데도 광고가 안 뜨더라고요. 자꾸 이번에는 페이스북으로 가볼게요. 자, 이거를 페이스북에 올려보겠습니다. 다시 쭉 올려서 공유. 방법은 똑같습니다. 뉴스, 피드, 페이스북. 페이스북에 로그인이 돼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 그 보여주는 범위가 지금 현재 나만 보기로 돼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눌러서 전체 보기로 저는 바꿀게요. 친구만 보기 할 수 있고 제외할 친구도 있는데 저는 이제 전체 공개하고 다시 앞쪽으로 또 돌아갑니다. 체크하고. 그러면 이렇게 글을 쓸 수 있는 것이 있고, 다른 건 수정할 거 없어요. 여기는 대충 카카오톡 채팅방 백업, 미디어까지, 예, 요렇게 그냥 요렇게 해 놓을게요. 이렇게 하고 게시 완료를 누르면 역시 완료가 됐습니다. 페이스북에 가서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내 페이스북에 가보면은 예, 이렇게 방금 전에 공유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건 역시 누르면은 이제 유튜브에서 실행이 됩니다. 이번에는 카카오톡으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제 다른 사람과의 카카오톡이 아니라 제 카카오톡에다 해볼게요. 요거는 다른 사람과, 이 왼쪽에 있는 건 다른 사람들과의 채팅하는 거고, 요거는 저에게, 나에게 채팅하는 거예요. 나에게, 나와 본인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기록물들을 저장하기 위해서, 임시로 저장하기 위해서 이런 걸 해놨어요.
이렇게 보관하는 중에 이 긴 시간은 건너뛰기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내 카카오톡에 돼 있어요. 지금 벌써 됐어요.
굳이 이것까지 끝까지 편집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카카오톡에다 해볼게요. 여기를 하겠습니다. 얘는 제 동생이니까 뭐라고는 안 하겠죠? <laughs> 뭐라고 할 겁니다.
여러분들 카카오톡 대화방은 가능하면 수시로 백업을 해두는 게 좋아요.
아마 너 이상한 거 보냈다고. 자, 여기다가 확인 누르면은 이렇게 기존의 대화 중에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카카오톡에도 올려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양하게 본인이 만든 컨텐츠를 SNS를 이용해서 홍보를 할 목적으로 이렇게 공유를 할 수 있는데, 이럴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